자, 이십 번 문제 풀어보자. 상수 k에 대해서 k는 음수야. 두 함수 에프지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이일 때 두 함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얘의 값을 구하는 문제야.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에프지 함수를 좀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자. 자, f 함수는 삼차 함수니까 극대극소가 있는지 찾기 위해서 x에 대해서 미분해볼게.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. 인수분해 되는지 보면 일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되네. 그래서 x 플러스 일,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겠지. 그래서 좀 그려보면, 도함수를 그려보면 얘가 이제 x축이라고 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삼분의 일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. 자, 얘가 도함수고 뿔마 뿔 이렇게 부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f 함수는 극대를 가질 거고 삼분의 일에서 f 함수는 극소를 가질 거야. 그래서 좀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지. 극대가 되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생겼을 거야. 얘가 에프엑스다. 에프엑스. 그리고 에프엑스는 지금 보면은 x가 영일 때 y값이 영이거든. x를 인수로 갖잖아. 그러니까 원점, 원점을 지나. 그래서 x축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을 거야. x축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겠지. 얘가 이제 x축이고 여기가 원점이 되면 되겠다. 그래서 여기가 이제 y축이면 될 거야. 얘가 이제 y축이면 되겠지. y축. 자, 좀 당겨서 얘가 y축이면 될 거야. 자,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는 이제 그려 넣은 거고, 지금 지엑스 함수를 그릴 건데, 이 지엑스 함수는 네 배의 절대값 x의 그래프를 k만큼 내린 거예요. y축 방향으로. 그럼 k가 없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V 모양이잖아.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생겼어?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지. 이렇게 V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거야. 그치? 그래서 여기가 기울기가 사인 직선 사 엑스 그래프고 왼쪽은 마이너스 사 엑스인 그래프야. 그거를 얘를 이 네 배의 절대값 x의 그래프를 k만큼 이렇게 살짝 내려갔다고 치면 k가 아주 작다. 영에서, 영에서 가까운 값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내려가겠지. 그러면 교점이 몇 개냐면 한 개, 두 개, 그리고 쭉 올라가서 이 에프엑스하고 세 개, 세 개가 생기니까 이 말의 모순이야. 그러면은 k를 지금 더, 더 내려가야 되는데 이 함수가 더 내려가야 되잖아. 언제까지 내려가야 되냐면 이 V 모양이, V 모양이 여기 접할 때, 접할 때까지 내려가야겠지. 이렇게 접할 때. 그래야지 딱 두 개가 생기지. 그래서 접하는 경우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할 때 좀 생각을 해보자. 음, 그래서 살짝 당겨서 접하는 경우 딱 생각을 해볼게. 그래서 여기서 딱 접한다고 봐보자. 자, 그러면 얘가 이제 사 엑스 플러스 케이거든. 기울기가 양수일 때지. 사 엑스 플러스 k 오른쪽 부분. 요때를 좀 생각을 해보면, 자, 기울기가 사가 되는 x값을 좀 찾아보자. 요 점에 접점의 좌표를 찾을 거야. 그래서 얘가 사가 되는 x값을 찾자. 자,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사가 되는 x값, 기울기가 사가 되는 x값을 찾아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고, 인수분해 되는지 보면 지금 오하고 일하고 마이너스는 여기 쓰면 되겠네. 그래서 x 마이너스 일, 삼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야. x좌표는 양수지? 그러니까 일이네. x가 여기는 일이고 접점의 x좌표 일이고 접점의 y좌표는 여기다 두면 되겠지? f 위의 점이니까 일 넣으면 y좌표도 일이 되겠네. 그래서 일, 일이 된다. 근데 이 일, 일이라는 점은 사 엑스 플러스 k 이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지? 일을 넣으면 일이 나와야 돼. 그래서 사 더하기 k가 일이 돼야 되니까 k는 얼마야? 사 더하기 k가 일이 돼야 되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지. 그래서 요때 k는 마이너스 삼이다. 그래서 이 직선이 사 케이 마이너스 삼이었네. 그래서 또 왼쪽에 있는 요 직선, 요 직선 요렇게 되겠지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될 건데, 이 직선은 지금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k야. k는 마이너스 삼이었어. 요 직선이지. 그래서 얘가 이제 요, 요 v 두 함수를 합쳐서 요 직선이 되는 거지. G함수. 그래서 이 G함수하고 이 G함수하고 F함수하고 F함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, 요 부분이지. 요 부분, 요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한 거야. 요 부분, 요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한 거야. 그러면 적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 교점의 X좌표가 좀 필요할 것 같아. 그래서 얘랑 뭐하고 만나는 점? F하고 만나는 점에 X좌표를 좀 찾아보자. 자, 얘 X, 에프엑스가 여기 있지. 그래서 엑스 삼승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갖다 놓고 이 방정식을 풀어볼게. 엑스 삼승 더하기 x제곱 이항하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지.
조립제법 좀 이용해보면 일, 이, 삼, 삼 이렇게 되고, 어, 마이너스 일 정도 되나? 일 내려오고 마이너스 일, 영, 그 다음에 영 더하면 삼, 곱하면 마이너스 삼 되네. 그래서 x 플러스 일, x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다. 그래서 x좌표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여기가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넣어보면 뭐 f에다 넣어도 되고, 그래서 일이 되네. 그래서 요 점이 마이너스 일, 일이 되겠다. 마이너스 일, 일. 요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, 여기, 여기가 극대가 되는 점이었네. 그래서 내가 이 넓이를, 여기 노란색 부분의 넓이를 S인데 이 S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렇게 구할까? 여기가 이제 높이가 똑같네. 이렇게 해서 여기가 높이가 똑같아. 일, 일이니까 y좌표가 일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에서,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서 이 부분의 넓이를 뺄게. 이 부분의 넓이, 이 부분의 넓이를 뺄게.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 길이는 지금 이지, 이고 높이가 y좌표 일이니까 여기, 여기 y좌표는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높이는 사야. 그래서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, 얘가 전체 삼각형의 넓이고, 빼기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넓이, 이 부분의 넓이는 삼차함수 공식이 있었지. 십이분의 절대값 a, 십이분의 절대값 a, 여기 엑스 삼승의 계수 일, 십이분의 일, 그 다음에 x좌표의 차 일 빼기 빼기 일, 이의 네 제곱이야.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약분되면서 이게 사가 될 거고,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, 얘는 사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약분되지 삼으로. 그래서 사 빼기 삼분의 사가 되니까 삼분의 팔이 되겠다. 우리가 찾는 노란색 부분의 넓이 S는 삼분의 팔이야. 그래서 여기다가 삼분의 팔을 대입하면 삼십 곱하기 삼분의 팔, 그래서 정답은 팔십이 되겠다. 이해되지?